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배울 내용은요. 자, i의 거듭제곱과 음수의 제곱근입니다. 자, 일단 i가 뭔지는 우리가 이제 이미 알고 있고요. I의 거듭제곱에 대해서 배우는데, 자, i는 말 그대로 이제 루트 마이너스 1인데요. I 제곱은 마이너스 1이라는 거 알죠? 맞죠? 그럼 i 세제곱은 뭐야? I 제곱 곱하기 i인데 i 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i가 되겠죠. 이렇게. 아이고, 마이너스 i입니다. 오타. 그 다음에 i의 4제곱은 뭐야? I의 제곱에다가 제곱한 거니까 얘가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1 되겠죠. 그럼 얘는 외워야 됩니다. 누구를 외워? I의 제곱은 마이너스 1, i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i, i의 4제곱 1, 얘는 외울게요. 암기. 됐습니까? 자, 그런데 i의 n제곱을 n을 4로 나눈 나머지라고 했는데, 자, 무슨 말인가 볼게요. 만약에 i의 23제곱이라면 얘는 i의 4제곱에다가 5제곱을 하면 20제곱인데, 맞죠? 그럼 여기다가 i의 세제곱을 더 곱하면 되겠다, 맞죠? 이해갑니까? 자, 그러면 얘는 뭡니까? 얘가 1이죠? 그럼 1의 5제곱이니까 얘는 i의 세제곱만 남죠? 그럼 이걸 줄여서 생각하면 어떻게 생각하면 돼? 23을 4로 나눈 나머지가 3이니까, 그래서 i의 n제곱은 i를 n으로 4로 나눈 나머지 거듭제곱과 같다. 자, 이런 원리 있으면 좀 쉽겠죠? 그래서 i 세제곱은 아까 외웠죠? 위에서 마이너스 i라고 외웠지, 요렇게. 자, 그 다음 i의 그 다음 누구 해볼까? 뭐 32제곱 해볼까요? 그럼 얘는 i의 4제곱에 8제곱이죠. 그럼 얘는 뭐야? i 4제곱 8제곱은 얘가 1이니까 1의 8제곱은 1이죠. 그럼 얘 1 나오는 거고, 그럼 i의 40제곱, 42제곱이랄까? 그럼 얘는 좀 빨리 하면 어떡해? 원래는 i의 4제곱에 10제곱에다가 i의 제곱 곱하면 되죠. 그래서 i의 제곱인데, 근데 좀 빨리 하라 했죠. 42를 4로 나온 나머지가 2니까 i의 제곱이고 얘는 마이너스 1이다. 하나 더 해볼까? 그럼 i의 23제곱은 어떻게? I의 4로 나눈 나머지니까 세제곱하고 똑같죠. I 세제곱은 마이너스 i죠. 이렇게 해서 간단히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주면 쉽다. 얘는 교과 과정에서 빠진 거니까 통과할게요. 혹시 궁금한 학생이 있으면 수업 시간에 질문하시고, 네, 이제 얘는 교과 과정에 빠졌으니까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 반드시 암기해야 할 복소수 연산. 자, 이건 다 외울게요. 자, 1 더하기 i의 2n제곱은 2i의 n제곱과 같다. 자, 한번 증명해 볼까요? 1 더하기 i의 제곱은 뭐하고 똑같아? 1 더하기 2i 빼기 1, 2i죠. 됐습니까? 그러면 여기 양변에다가 n제곱 해주면 어떻게 돼? 1 더하기 i의 2n제곱은 2i의 n제곱 이렇게 되겠다. 그죠? 됐습니까? 그럼 얘는 어떻게 할래? 1 빼기 i의 n제곱 쌤 좀 빨리 했더니 마이너스 2i가 되는데, 맞죠? 1 빼기 i의 제곱이 마이너스 2i가 되는데 양변에 n제곱 해주면 1 빼기 i의 2n제곱은 마이너스 2i의 n제곱 같다. 맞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얘도 너무 자주 쓰니까 외울게요. 루트 2분의 1 더하기 i의 제곱은 i고 루트 2분의 1 빼기 i의 제곱은 마이너스 i다. 자, 요거 볼게. 자, 왜 그럴까? 요거 증명해 볼까요? 자, 제곱하면 2분의 분자 1 더하기 i의 제곱은 1 더하기 2i 빼기 1 되겠죠. 얘는 없어지고 i 약분하면 i가 나온다. 그죠? 그럼 요건 어떻게 돼? 좌변 제곱하면 분모는 2고 분자는 1 빼기 i의 제곱이니까 1 빼기 2i 빼기 1 되겠죠. 그럼 없어지고 약분하면 마이너스 i가 나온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1 빼기 i분의 1 더하기 i는 i다. 요거 어떻게 증명해? 유리화 하려면 분모 분자에 켤레 곱하면 되겠죠. 1 더하기 i, 1 더하기 i 곱하면 분모는 뭐야? 2가 되겠죠. 분자는 간단히 하면 2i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약분하면 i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 똑같이 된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자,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겁니다. 4번 별표 꼭 하시고 많이 중요한 겁니다. 자, i의 거듭제곱을 계속 더하면 맞죠? 4개씩 합이 0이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1부터 시작해서 i의 거듭제곱을 계속 더하면 4개씩 더한 게 0이 되는데 한번 확인해 볼게요. 1은 뭐야? 1이죠. i는 i죠. i제곱은 마이너스 1이죠. i세제곱은 마이너스 i고 i4제곱은 플러스 1이죠. 그 다음 i5제곱은 4로 나눈 나머지 1이니까 i의 1제곱. 그럼 i고, i 6제곱은 i의 제곱과 같으니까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 I의 7제곱은 i 세제곱과 같으니까 마이너스 i고, i 8제곱은 1이다. 그죠? 그럼 얘는 맞는가 볼까? 자, 요렇게 4개 묶으면 0 되죠. 또 요렇게 4개 묶어도 0이 된다. 그죠? 그래서 i의 거듭제곱을 계속 더하면, 맞죠? 계속 쭉 더해주면 0이 되는데, 근데 요것도 하나 볼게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4개 더해도 0이지만 여기서부터 4개를 더해도 0이 된다. 그죠? 보입니까? 또 아니면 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4개를 더해도 0이 되고, 그래서 i의 거듭제곱을 계속 더하면 4개씩 더한 게 0이 된다. 맞죠? 이렇게 이제 기억합시다. 근데 바로 밑에 놈은 뭐가 다를라? I의 거듭제곱이 아니고 앞에 숫자가 계속 바뀌는 모양이다. 그죠? 이렇게 1, 2, 3 이렇게 모양이 바뀌는 모양이다. 맞죠? 자, 이런 것은, 자, 요 위에 것은 4개씩 합이 0이었지만, 자, 요런 것들은 대부분, 다가 아니고 대부분입니다. 4개씩 더하면 분명히 일정한 규칙이 있습니다. 어떤 규칙이 있는가 한번 볼까요? 요거 4개 더해 볼게요. 어떻게 돼? 1 더하기 2i, 3i 제곱 마이너스 3, 4i 세제곱은 마이너스 4i다. 그죠? 4개씩 했다. 그죠? 그 다음 또 4개 해볼까? 5고, 요 놈은 마이너스 6이죠. 됐습니까? 마이너스 6. 아이고, 미안. 여기 또 오타 했습니다. 오타 있다. 오타 했으니까 좀 치울게요. 요거 i 6제곱이 아니고 6i의 5제곱이고, 요 놈은 7i 6제곱입니다. 고칠게요. 그래서 선생님도 6i 5, 5i 4제곱은 뭐야? 5가 되죠. 6i 5제곱은 뭐가 똑같아? I 5제곱이 i하고 똑같으니까 더하기 6i 남았죠. 그 다음 i 6제곱은 뭐하고 똑같아? 얘는 i의 4제곱하고 똑같으니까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얘는 간단하면 마이너스 7. 그 다음은 8i 8제곱은 계산해보면 얘가 8이 됩니다. 아, 8i 7제곱. 8i 7제곱, i 7제곱이 i 세제곱과 같고 마이너스 i니까 얘는 마이너스 8i죠.
4개씩 더했는데 어떤 규칙이 있는가 볼까? 요거 4개 더했더니 뭐가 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i가 되고, 요거 4개 더했더니 뭐가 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i 되겠다, 맞죠? 그래서 4개씩 더하면 규칙이 있구나. 위에 놈은 어떻게 됐죠? I만 계속 더한 놈은 4개씩 더하면 0이었는데, 이제 그 다음 요렇게 일정한 규칙이 반복되는 것들은 4개 더해서 어떤 규칙이 있다고 했는데, 이 문제는 4개 합이 같은 거였다, 맞죠? 이렇게 규칙이 반드시 생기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6번. 6번은 좀 심한 내용인데 1등급 목표로 한 학생들은 꼭 외우시고, 뭐 그 이외 학생들은 안 외워도 됩니다. 자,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위에 것만 설명할게요. 자, x는 2분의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3 i라고 하면 2x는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3i죠. 마이너스 1 이항하면 2x 더하기 1은 루트 3i죠. 양변 제곱하면 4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1은 마이너스 3이죠. 마이너스 3 이항하면 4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4는 0이죠. 양변에 4 나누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은 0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 식이 하나 나왔고, 맞죠? 그래서 이런 식이 하나 나왔다, 맞죠? 그리고 양변에 x-1 곱하면 어떻게 돼? x세제곱 빼기 1이 되겠죠? 우변 0이 되고, 그럼 요놈 식이 하나 나왔네, 맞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 나오는 겁니다. 자, 밑에 놈은 똑같이 유도하면 되겠죠? 얘도 이제 자주 나오니까 외워주십시다. 근데 이제 보통 학생들은 1등급 받으려면 6번도 꼭 외워주시고, 나머지 학생들은 5번까지만 외워도 뭐 무난한데, 특히 이제 4번하고 5번이 많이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합시다. 아시겠죠? 자, 이번엔 i의 거듭제곱. 자, i의 거듭제곱은 선생님 아까 얘기했듯이 4개씩 규칙이 있다 했죠. 전부 다가 아니고 대부분 i 거듭제곱 여러 개 더한 것은 대부분 4개씩 규칙이 있다. 자, i 더하기 i제곱 더하기 i 세제곱 더하기 4제곱, 5제곱, 6제곱, 7제곱, 8제곱 이렇게 더해볼게요. I는 i죠. i제곱은 마이너스 1이고 i 세제곱은 마이너스 i고 i 4제곱은 1 외우라 했다, 맞죠? 그럼 i 5제곱 뭐하고 똑같아? i하고 똑같다 했죠? 근데 i는 i였죠.
I 6제곱은 i제곱과 같은데 얘는 마이너스 1이죠. 얘는 뭐와 똑같아? 세제곱인데 마이너스 i와 똑같죠. 얘는 뭐야? i 4제곱과 같은데 얘는 1이라고 했죠. 됐습니까? 자, 그럼 이렇게 생각해서 점점점 i의 101제곱인데 그러면 자, 한번 묶어볼까? 4개 더했더니 뭐가 돼? 0이 되죠. 또 4개, 그 다음 4개 더했더니 뭐가 돼? 0이 됩니다. 맞죠? 이해갑니까? 그러면 얘는 총 몇 개 있지? i가? i 제곱, 세제곱, 4제곱이니까 i의 101이니까 몇 개 있어? 총 얘가 101개 있는 게 보입니까? 그럼 101개 있다면 그럼 여기 또 문제가, 그럼 지금 4개씩이죠? 그러면 4개씩 묶은 게 몇 개 있어야 돼? 101개면 25개 있고 1개 더 있죠? 그럼 얘가 이 4개가 어떻게 돼? 이 4개가 이 4개씩 묶은 게 24개 있고 1개 더 있죠? 그럼 그 1개가 누가 돼야 돼? 순서가 요거가 계속 반복이 되니까 여기에는 한 개만 남으니까 i가 와야 되겠죠. 근데 나머지는 다 0이니까 요놈 하나만 남으면 답은 i가 됩니다. 이해가셨죠? 그리고 참고로 요거 하나 알고 있을게요. 1 더하기 i 더하기 i제곱 더하기 i 세제곱 점점점 i의 100이면 얘는 몇 개입니까? 이만큼 100개죠. 1, 2, 3, 100이니까 여기 100개고 여기 한 개 더 있으니까 이건 전체 101개 있다. 알겠죠? 자, 개수 세대 잘 세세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1 더하기 i분의 1 더하기 i제곱분의 1 더하기 i 세제곱분의 1 더하기 i 4제곱분의 1 더하기 i 5제곱분의 1 더하기 i 6분의 1제곱 더하기 i 7제곱분의 1 더하기 점점점 i의 50분의 1 이라고 할게요. 자, 쌤이 아까 4개씩 묶으라 했죠? 4개씩 하나 묶어볼게요. 처음에 4개는 뭐야? 처음에 4개는 1 더하기 i분의 1 더하기 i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분의 1 더하기 마이너스 i분의 1이다. 맞죠? 처음에 4개. 그 다음 4개는 뭐가 돼? i 4제곱은 1 1분의 1. I 5제곱 뭐야? I 4제곱은 i와 같으니까 i분의 1. I 6제곱은 뭐하고 똑같죠? I 제곱과 같으니까 마이너스 1. I 7제곱은 마이너스 i다, 그죠? 근데 요놈 어떻게 돼? 요놈이 이 4개하고 이 4개가 똑같다, 맞죠? 근데 이런 게 몇 개 있지? 전체 i분의 1, i제곱, i세제곱, i 50제곱이니까 여기 한 개 더 있으니까 얘가 총 51개 있다, 맞죠? 그럼 이 갈로는 몇 개 있어? 4개씩 묶었으니까 13개 하고 몇 개 더 있지? 3개 더 있다, 맞지? 응. 그럼 갈로가 요런 게 13개 있고 마지막에는 몇 개? 3개 더 있죠. 그럼 그 3개가 누가 돼야 돼? 순서가 지금 보시면 1, i분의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분의 1 반복되니까 그럼 3개면 요렇게 3개 마지막에 남겠죠. 그래서 1, i분의 1, 마이너스 1분의 1 요렇게 3개 남는 겁니다. 맞죠? 그럼 아까 이 갈로가 몇 개 있다고 했지? 선생님이 13개 있다고 했죠. 요 갈로가 13개 있고, 맞죠? 그리고 몇 개 더? 3개 더 있다고 했지. 1은 1이고 i분의 1은 똑같아. 뭐하고 똑같아? 분모 분자 i분의 1은 분모 분자 i 곱하면 마이너스 1분의 i니까 마이너스 i가 되고, 그 다음 마이너스 1, 그 다음 요거는 부호 다르니까 플러스 i 되겠죠. 얘가 13개. 그리고 요게 반복되니까 뭐가 돼? 또 1 마이너스 i 마이너스 1 되는데 요거 더해보면 0이 되죠. 그럼 얘만 남네. 그럼 답은 마이너스 i 됩니다. 됐습니까? 자, 요렇게 이제 풀어주시면 됩니다. 조금 복잡하다, 그죠? 근데 조금 풀다 보면 적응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볼게요. 3번 i 더하기 2i 제곱 더하기 3i 제곱 더하기 4i 제곱 더하기 5i, 아 미안, 세제곱, 4제곱, 5제곱, 6제곱, 7제곱, 8제곱, 9제곱, 10제곱이죠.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하라 했지? 4개씩 묶어야 했다, 맞죠? 그럼 얘는 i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i 더하기 4. I 5제곱은 i와 같으니까 5i죠. i 6제곱은 i제곱과 같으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 마이너스 7i 플러스 8이 됩니다. 그 다음 뭐야? 9i 마이너스 10이 되겠죠. 맞죠? 그럼 얘는 뭐가 돼? 더하니까 2 마이너스 2i 되는 거 보이지? 그럼 얘는 뭐가 돼? 얘도 2 마이너스 2i죠. 그리고 9i 마이너스 10. 요놈 두 개 더하면 4 빼기 4i고 더하기 9i 빼기 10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6 더하기 5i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1 빼기 i의 n제곱과 1 더하기 i의 n제곱의 계산. 그 요놈은 일단 요 안에 있는 거 먼저 계산할게요. 1 빼기 i분의 1 더하기 i 뭐지? 유리화해야 되겠죠? 분모 분자 켤레 곱해서 분모는 2가 되지. 분자 쌤 좀 빨리 했더니 2i가 됐어. 그럼 얘는 i입니다. 그죠? 그럼 요놈이 i니까 i의 2010이죠. 마이너스 얘도 간단해 볼까? 1 더하기 i분의 1 빼기 i인데 분모 분자에 1 빼기 i를 곱해줘야 되겠죠. 유리화 했더니 쌤 좀 빨리 했다. 2분의 마이너스 2i 나오는데 얘는 마이너스 i 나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i에 2010. 그럼 얘는 i에 2010. 그리고 마이너스 i의 짝수 제곱은 그냥 i의 짝수 제곱과 같으니까 요놈 두 개 똑같다, 맞죠? 그래서 답이 0이 됩니다. 이해갔습니까? 뭐 요거는 이제 그렇게 어려운 내용 아니고요. 자, 그 다음. 자, 이 문제는 하나만 잘 기억하면 되겠네요. A가 양수라고 할 때 루트 마이너스 a는 루트 ai와 똑같다. 요것만 잘 하면 됩니다. 자, 그럼 1번. 2 더하기 뭐야? 루트 마이너스 3은 루트 3i와 똑같다. 그죠? 2 빼기 루트 3i 더하기. 그럼 얘는 뭐야?
루트 4 i 곱하기 루트 9 i입니다. 그죠? 이해갔습니까? 그럼 요거는 뭐야? 합차 공식 쓰면은 4 더하기 3 되겠죠? 그 다음 더하기 얘는 2i 곱하기 요 놈은 3i죠. 그러면 7이고 요 계산하면 마이너스 6이네요. 그럼 답이 1이 됩니다. 됐습니까? 다음 2번 분모는 루트 2 마이너스 i죠. 루트 마이너스 1 배웠죠? i라는 거. 분자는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2 i 더하기 루트 2 마이너스 i 분모는 루트 2 i 마이너스 1이죠. 됐습니까? 그 다음 이거 어떻게 풀어야 돼? 분모 분자의 분모의 켤레를 곱해줍니다. 그죠? 됐습니까? 요거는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 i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2 i를 분모 분자에 곱하자. 얘 분모는 뭐가 돼? 합차 공식 하면 3이 나오죠. 그리고 분자는 요거 곱하면 실수는 루트 2, 여기 실수는 뭐야? 마이너스 루트 2. 그리고 허수 부분 마이너스 i 더하기 2i가 나옵니다. 그죠? 다음 더하기 얘도 합차 공식 쓰면은 분모 3이고, 자, 하나씩 곱할까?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루트 2입니까? 마이너스 루트 2 나왔죠. 그 다음에 플러스 i, 그 다음 마이너스 2i 이렇게 되네. 맞죠? 그럼 얘는 계산하면 뭐가 돼? 3분의 마이너스 i 나오죠. 다음 더하기 3분의 마이너스 2 루트 2 마이너스 i 나옵니까? 그래서 통분해서 계산하면 3분의 마이너스 2 루트 2 마이너스 2i가 나옵니다. 됐죠? 자, 빨리 넘어갑시다. 6번은 자, 교과과정에서 이제 벗어난 내용이니까 이건 통과할게요. 다음. 자, 연습 1 심화 문제, 이거는 심화 내용 이거는 1등급 학생을 위한 거니까 뭐 나머지 학생들은 한번 들어보셔도 괜찮고요. 좀 이해 안 가면 조금 외워도 괜찮고 뭐 크게 이해 못해도 문제는 안 됩니다. 아시겠죠? 조금 많이 어려운 거니까요. 자, 증명해 볼게요. 자, 기역.
Z1은 Z2의 바면은 Z1 곱하기 Z2는 실수이다. 자, 우리 이거 선생님 외우자 했어, 맞죠? 자, 뭘 외우자 했어? 어떤 복소수와 어떤 켤레 복소수를 곱하면 얘는 항상 실수가 된다고 했다, 그죠? 그래서 Z1 곱하기 Z2는 Z1이 Z2의 바니까, 얘가 Z2의 바니까 Z2의 바 곱하기 Z2면 Z2와 Z2의 켤레를 곱하니까 항상 실수가 된다. 그래서 기역이 맞는 겁니다. 그죠? 됐습니까? 그 다음 니은 Z1 더하기 Z2가 0이면 그럼 이거 어떻게 돼? 양변의 켤레를 곱해도 똑같다, 맞죠? 그 왼쪽은 뭐가 돼? 좌변은 Z1 bar 더하기 Z2 bar 이렇게 분리되고 0의 켤레는 0 되니까 니은도 맞는 내용이다. 그죠? 자, 다음 디귿 Z1, Z2의 바가 1이니까 그럼 그때 이제 Z1의 바 더하기 Z1분의 1이 무엇인가 물어봤는데, 자, 이 식을 잘 보시면 Z1에 대한 식에서 Z2에 대한 식으로 바꾸는 거 나왔죠? 그럼 바꿔볼게요. 그럼 여기서 Z의 1은 뭐가 똑같아? Z2의 바분의 1이니까 그러면 Z1의 바는 뭐야? 요놈의 켤레니까 요놈의 켤레니까 맞죠? Z2의 바분의 1에다가 켤레한 거다, 맞죠? 그러면 Z분의 1은 뭐야? 요거 역수니까 Z2의 바가 되겠죠? 그럼 요놈은 뭐가 돼? Z2분의 1 되겠죠? 됐습니까? 더하기 Z2의 바니까 요놈 맞네요. 그죠? 그래서 디귿도 맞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요거는 뭐 몰라도 크게 상관없으니까 뭐 1등급 한 학생은 확실하게 공부해 놓으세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2번. 2등 연습 문제 2번은 심화 문제긴 하지만, 자, 모두를 위한 심화 문제다. 이렇게 얘기할까요? 보통 이런 문제들은 알파에다가 a 더하기 bi 대입해서 푸는데 그렇게 풀면 너무 복잡하고요. 다르게 푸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봅시다. 자, 문제 다음 값을 다 물어봤다, 맞죠? 그럼 얘는 알파 더하기 베타고, 자, 요거 하나 볼게요.
알파분의 1의 값 구해볼까? 여기에서 어떻게 돼? 알파, 알파 바는 5니까 알파는 알파 바분의 5가 되니까 알파분의 1은 뭡니까? 양변 역수해서 5분의 알파 바가 됩니다. 맞죠? 그래서 또 마찬가지 또 베타분의 1도 구해야 되는데 베타분의 1 구하면 베타 베타 바는 5라고 했죠. 문제에서. 그러면 베타의 값은 베타 바분의 5가 되는데 그러면 베타분의 1은 어떻게 돼? 역수는 5분의 베타의 바가 되겠다. 맞죠? 그래서 알파분의 1 더하기 베타분의 1은 뭐야? 알파분의 1은 5분의 알파 바, 얘는 5분의 베타 바. 이걸 구하라 했죠. 자, 5를 분모를 밖으로 빼서 알파 더하기 베타, 알파 바 더하기 베타 바인데 요놈 켤레를 묶을 수 있죠. 알파 더하기 바의 베타. 그럼 5분의 1 하고, 자, 문제에서 요거 두 개 곱하면 10이라 했지. 이 값이 여기 있네요. 10. 얘가 10이니까 답이 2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얘가 조금 복잡하다, 그죠? 자, 복잡한데, 자, 이 정도는 이제 공부 좀 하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뭐 좀 이번 내용 좀 어려웠는데, 자, 복습 확실하게 하시고요. 자, 모르는 거 수업 시간에 꼭 질문합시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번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